미스터트롯 이후 5달러년 심층 분석 탑 7달러 달러 사인 전설 중 누가 가장 성공적인 경력을 쌓았으며 프로그램 종영 후 최고의 스타가 되었는가? 시청자 여러분의 깊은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대중문화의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킨 미스터트롯 현상을 심층적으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방송 당시만 해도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트로트가 이토록 폭발적인 열풍을 일으키며 대한민국 문화계를 뒤흔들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향수 어린 장르의 경계를 넘어 전국적인 트렌드로 도약하며 세대와 플랫폼을 아우르는 뉴트로트 시대를 개척했습니다. 프로그램 종영 이후 탑7에 속했던 모든 참가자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살린 독자적인 길을 걸어왔으며 그 결과는 실로 눈부신 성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 아티스트는 국민적 현상으로 자리매김했고 어떤 아티스트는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독보적인 퍼포머로 성장했으며 또 다른 아티스트는 다방면에서 빛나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변신했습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경로를 걸어온 아티스트들의 행보는 자연스럽게 하나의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과연 미스터트롯 이후 가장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최고의 스타로 우뚝 선 아티스트는 누구인가? 이 질문과 함께 트로트의 위상을 완전히 뒤바꾼 거대한 파도의 중심에 선 7명의 아티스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7. 장민호. 흔들림 없는 트로트 신사의 정석. 장민호는 언제나 트로트 신사의 정석으로 불리며 성숙한 매력과 흔들림 없는 존재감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보컬은 화려한 기교를 과시하기보다는 깊고 따뜻한 감성을 담아내는 것이 특징이며 이러한 자연스러운 울림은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특별한 위로와 깊은 공감을 선사합니다. 세월의 흔적이 스며있는 듯한 그의 목소리는 유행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지니고 있어 어떤 시대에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색깔을 잃지 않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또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장민호의 등장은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며 그의 출연 회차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는 경우가 적지 않을 정도로 높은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팬미팅 현장에서는 젠틀 트롯맨이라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품위 있는 매너와 진심 어린 소통 방식, 그리고 유쾌하지만 과하지 않은 유머 감각은 팬들에게 큰 신뢰와 친근함을 안겨줍니다. 화려한 화제성보다 오랫동안 변함없이 곁에 있어주는 안정감이 중요하다는 점에서 장민호는 그 누구보다 빛나는 아티스트입니다. 다양한 개성과 색채가 공존하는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 가운데 그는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지켜내며 가장 견고하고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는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의 깊이와 품격을 지켜내는 진정한 신사로서 변함없는 매력을 가진 가장 안정적인 스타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6. 정동원, 트로트 신동에서 차세대 올라운드 아티스트로 정동원은 한국 예능계에서 매우 드문 사례로 어린 시절 트로트 천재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꾸준한 성장 끝에 차세대 아티스트로 우뚝 선 특별한 존재입니다. 자연스럽고 감성 가득한 목소리로 사랑받던 그는 시간이 흐를수록 음색이 더욱 깊어지고 표현력이 한층 성숙해지면서 이제는 단순히 신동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목소리의 두께와 안정감이 더해지고 감정선도 더욱 섬세해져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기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정동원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고 연기, 예능, 콘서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예능에서는 밝고 영리하며 사랑스러운 매력을 드러내고 드라마에서는 나이를 뛰어넘는 자연스러운 연기력을 선보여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콘서트 무대에서는 점점 더 단단해진 라이브 실력과 프로다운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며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뚜렷하게 입증했습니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눈부신 성과를 쌓아가고 있는 정동원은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의 밝은 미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와 전통 트로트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다리 같은 존재로 신선함과 깊이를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큰 기대를 품게 하는 책임감과 무한한 가능성을 모두 지니고 있으며 현재와 같은 성장세가 이어진다면 앞으로의 10년 동안 트로트의 흐름을 이끌 핵심 인물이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5. 진해성. 강력한 실력파, 무대를 압도하는 다크호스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이후 가장 인상적인 상승 곡선을 그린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잠재력 있는 참가자를 넘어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실력파 스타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초창기 무대부터 그는 강렬한 에너지와 뚜렷한 음악적 개성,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압도했습니다. 진해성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폭발적인 감정과 힘있는 고음, 그리고 불꽃 같은 퍼포먼스가 더해져 매 무대마다 새로운 별이 떠오르고 있다는 확신을 관객에게 심어주었습니다. 프로그램 이후에도 그의 활약은 멈추지 않고 이어져 다양한 음악 방송, 축제 무대, 단독 콘서트 등에서 연달아 화제가 되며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과 남성적인 음악 스타일 덕분에 팬층은 빠르게 확대되었고 조용히 이어온 여러 기부 활동과 선행은 그의 이미지에 따뜻함을 더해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강렬함과 온기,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팬들이 그를 더욱 특별하게 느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술, 무대 매너, 활동폭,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까지 전방위에서 성장하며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중 가장 강력하게 치고 올라오는 다크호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보다 묵직한 실력과 존재감으로 승부하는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 강력한 주역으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4. 박지현, 기술적 완벽함과 감성을 겸비한 뉴트로트의 얼굴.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이후 등장한 가수들 가운데서도 뛰어난 무대력과 탄탄한 보컬 기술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안정감과 세밀함이 돋보이며 하나의 음을 정교하게 다루면서도 감정을 자연스럽게 담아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과한 기교를 드러내기보다 정확성과 깔끔함, 그리고 음악적 깊이를 중시하는 그의 스타일은 진지한 장인 정신을 가진 전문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완성시켰습니다. 프로그램 이후에도 박지현은 여러 음악 방송과 대형 무대에서 꾸준히 화제를 모으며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과 성숙한 무대 태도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감정 전달력이 뛰어나고 표현의 결이 섬세하여 전문가들로부터 가장 안정적인 보컬리스트 중 한 명이라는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균형 있게 담아내는 점 또한 그의 강력한 매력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성도와 음악적 진정성을 바탕으로 박지현은 뉴트로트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걸으며 트로트가 현대 음악의 기준으로 발돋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가수. 그가 바로 박지현입니다. 3. 이찬원. 힐링 보이스의 왕자, 변함없는 안정적인 인기. 이찬원은 따뜻하고 감성적인 음색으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휴식을 선물하는 별표 별표 힐링 보이스의 왕자 별표 별표로 불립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 발라드와 OST 장르에 특히 잘 어울리며 잔잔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이 듣는 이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이찬원 특유의 순수함과 진정성은 곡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끌며 그의 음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의 팬덤은 견고하고 조직력이 뛰어나며 미니 콘서트와 팬미팅은 항상 따뜻한 분위기와 높은 참여율로 유명합니다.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시청률에 기여할 정도로 높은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꾸준한 방송 활동, OST 참여, 공연 무대 등을 통해 이찬원은 항상 일정한 인기와 신뢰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 덕분에 그는 가장 안정적인 인기를 가진 힐링 보컬리스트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부드러움 속에 힘이 있고 담백함 속에 여운이 남는 그의 음악은 트로트가 가진 감성의 아름다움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2. 영탁. 무대를 폭발시키는 퍼포먼스의 왕영탁은 무대 위에서 순간 분위기를 완전히 뒤바꿔 버릴 만큼 강력한 흡입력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특유의 시원하고 힘있는 보컬, 관객과 즉시 교감하는 탁월한 무대 매너, 그리고 독보적인 리듬 감각은 그가 왜 현대 트로트 퍼포먼스의 핵심으로 불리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살리고 분위기를 폭발시키는 진정한 퍼포머라는 점에서 영탁의 존재감은 독보적입니다. 또한 그는 뛰어난 작곡가로서의 면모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찐이야, 내가 왜 거기서 나와와 같은 메가 히트곡을 통해 음악적 감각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신선한 재미와 대중성을 동시에 불어넣었습니다. 이러한 히트곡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을 만큼 큰 파급력을 지녔고 영탁만의 밝고 경쾌한 스타일을 상징하는 대표 작품들로 자리 잡았습니다. 광고 모델 활동에서도 그의 에너지는 유효하며 특유의 친근함과 긍정적인 이미지 덕분에 수많은 브랜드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전하며 예능, 음악, 광고를 모두 아우르는 올라운드 엔터테이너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무대 장악력, 음악적 재능, 친근한 예능 감각까지 모두 갖춘 영탁은 그야말로 퍼포먼스의 왕이라고 불릴 만한 충분한 이유를 지니고 있으며 넘치는 에너지와 대체 불가능한 매력으로 현대 트로트 무대를 가장 뜨겁게 달구는 핵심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임영웅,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쓴 국민적 현상의 아이콘 임영웅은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우승자를 넘어 트로트 역사에서 유례없는 영향력을 가진 현대 트로트의 전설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디지털 음원 차트, 앨범 판매량, 콘서트 티켓 파워, 화제성, 미디어 파급력 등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명실상부한 1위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이 음원 차트를 all kill하고 유튜브에서 기록적인 조회수를 돌파하며 그의 라이브 무대가 업로드될 때마다 수백만 명의 시청자가 몰려드는 현상은 이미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김 HERO 투어는 티켓이 몇 분 만에 전석 매진되는 피케팅 기록을 세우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고 공연장은 어디든 감동적인 푸른 물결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여러 해에 걸쳐 그는 수많은 대상을 비롯한 굵직한 음악상들을 휩쓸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에게는 매우 이례적인 성과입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섬세한 감성과 탄탄한 보컬 실력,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그리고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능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는 트로트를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틀에서 끌어내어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국민 장르로 끌어올렸으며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이끌어가는 상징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지금 이 시대의 아이콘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가장 강력한 이름입니다. 최종 결론, 7 아티스트의 공존과 트로트의 미래. 미스터트롯을 통해 탄생한 이 7 아티스트의 여정을 돌아보면 우리는 각 개인의 성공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체의 역동적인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각자 다른 음악적 색깔, 성장의 여정, 그리고 관객과 소통하는 완전히 다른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국민적 현상의 힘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영탁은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불태웠습니다. 이찬원은 따뜻함과 치유를 전파했고 박지현은 프로 아티스트의 탄탄한 기량을 확인시켜 주었으며 진해성은 강력한 실력파 다크호스로 맹활약했습니다. 정동원은 신동에서 다재다능한 젊은 아티스트로 성장했고 장민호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신사의 품격을 유지했습니다. 7가지 스타일, 7가지 매력, 7가지 길. 하지만 이들은 함께 빛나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 장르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목소리입니다. 이 아티스트들은 트로트가 연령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세대의 기법, 감성, 그리고 이야기로 현대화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들은 전통 음악을 젊은 청중에게 더욱 가깝게 다가가게 하면서도 동시에 옛 트로트의 깊은 영혼을 고스란히 간직한 존재들입니다. 미스터트롯은 단순히 가수를 찾은 것이 아니라 폭넓은 영향력과 무한한 창의력, 그리고 언제나 청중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지닌 뉴트로트 시대의 선구자 세대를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계속되고 있으며 이 7명의 스타들 덕분에 트로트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첫째, 방송 콘텐츠 시장의 재편에 미친 영향입니다. 미스터 트롯의 폭발적인 성공 이후 지상파와 케이블을 막론하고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과 음악 예능이 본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습니다. 탑7 멤버들은 이러한 프로그램들의 핵심 출연자로 활약하며 안정적인 시청률을 견인하는 흥행 보증 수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이들의 출연은 중장년층 시청자를 TV 앞으로 다시 불러 모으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는 광고주들에게 새로운 타겟층을 제시함으로써 방송 광고 시장의 흐름까지 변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장민호와 이찬원처럼 친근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멤버들은 가족 예능이나 토크쇼에서도 높은 선호도를 보이며 트로트 가수가 특정 장르의 울타리를 넘어 전방위적인 방송인으로 인정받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둘째, 공연 산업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바가 큽니다.
임영웅의 대규모 전국 투어는 말할 것도 없고 영탁, 이찬원, 장민호 등이 주도한 콘서트들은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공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이들의 공연은 서울 중심이 아닌 지방 대도시와 중소도시에서도 대규모로 진행되어 해당 지역의 숙박, 요식, 교통 등 관광산업 전반에 걸쳐 직접적인 경제 효과를 창출했습니다. 트로트 팬덤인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나 밀크티 등의 조직화된 팬덤은 콘서트가 열리는 지역으로 대거 이동하며 지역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별표 별표 선한 소비 별표 별표의 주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침체되었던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문화 콘텐츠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셋째, 광고 및 브랜드 모델 시장의 변화입니다. 탑7 멤버들은 식품, 건강기능식품, 의류, 금융, 가전 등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의 모델 영역을 훨씬 뛰어넘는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들의 친근하고 신뢰도 높은 이미지는 광고 제품의 구매로 직접 이어지는 강력한 힘을 발휘했으며, 이는 광고 업계에서 이들을 별표 별표 안정적인 고효율 모델 별표 별표로 평가하게 된 배경입니다. 특히 이들의 광고 출연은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뿐만 아니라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별표 별표 국민적 호감도 별표 별표를 활용하려는 브랜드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영탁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 임영웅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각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절묘하게 결합하여 높은 시너지를 창출했습니다. 넷째, 세대 간 소통의 문화적 다리 역할을 수행했다는 점입니다. 미스터 트롯 신드롬의 가장 큰 사회적 성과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매개로 하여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가 함께 음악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문화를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정동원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성숙한 감성과 박지현, 진해성의 현대적인 무대 매너는 젊은 시청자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면 임영웅과 이찬원이 보여주는 정통 트로트의 감성은 기성세대에게 향수를 넘어 새로운 공감을 선사했습니다. 이처럼 탑7은 한국 사회의 두터운 장벽 중 하나였던 별표 별표 세대 간 음악적 취향 차이 별표 별표를 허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탑7의 성공은 단지 개인의 영광이 아닌 콘텐츠 기획의 힘, 팬덤의 조직력, 그리고 시대적 흐름이 완벽하게 결합된 한국 대중문화의 성공적인 블루오션 개척 사례입니다. 이들은 이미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썼으며 앞으로도 이들이 만들어갈 음악과 활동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와 사회 문화적 지형에 지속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들의 여정은 트로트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한국인의 정서에 깊이 뿌리내린 별표 별표 영원한 국민 장르 별표 별표임을 재확인시켜주는 산 증거입니다.